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역사적인 날이었죠. 코스닥이 드디어 천 포인트를 돌파하고 마감했습니다. 장중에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코스닥이 외인과 기관이 순매도로 좀 갔었거든요. 그런데 장 초반과는 달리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어, 이 코스닥이 외국인과 기관이 결국에는 순매수로 좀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아, 코스닥의 외국인은 삼백육십사억 아, 순매수했고 어, 기관은 십팔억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에, 개인은 마이너스 백구십구억 순매도하면서 개인이 오히려 코스닥은 팔고 기관과 외인이 들어올리는 그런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으로 어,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에, 코로나 라이브를 통해서 본 오늘은 상대적으로는 확진자 수가 좀 적습니다. 아, 물론 지금 오후 열 시 이십삼 분 기준입니다만 사백칠십사 명으로 어, 지난주에 거의 육백 명 이상 됐었고 사월 칠일은 칠백 명을 찍었었던 확진자 수가 상당히 좀 줄어들면서 그래도 그나마 정부 차원의 방역이 잘 좀 시행이 되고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어, 인베스팅닷컴을 통해서 본 유럽 시장은 어, 보시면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 이 대부분의 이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혼조세인 것 같습니다. 몇몇 국가는 플러스고 몇몇 국가는, 양, 아, 몇몇 국가는 마이너스였던 것 같고요. 어, 물론 우리 시장은 뭐 나름대로 괜찮게 좀 선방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만 이제 오늘 미국 시장이 사실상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좀 아, 중요한 부분이 아니냐, 아니냐 좀 생각이 들고, 어, 다만 이제 어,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그죠? 나스닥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시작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어, 그래도 오늘 시장은 저는 뭐 괜찮지 않을까 아, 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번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런 어, 어쨌든 뭐 유럽 시장 자체는 음, 큰 무리 없이 무난한 수준에서 상승과 하락을 어, 뭐 겸하고 있는 뭐 그런 시장의 혼돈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이제 씨젠인데요. 씨젠을 계속적으로 이제 구독자분들과 함께 트래킹, 트래킹을 좀 했었던 종목이고 리뷰를 좀 하면서 최근에 이제 움직임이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는 다행히도 좀 씨젠이 굉장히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 더 이상 얼마나 갈지는 좀 걱정이 된다라는 의견을 좀 피력을 해주셨는데, 우선은 잠깐 뭐 이슈들을 좀 살펴본다면요. 제가 생각하는 이 씨젠에 관련된 이슈는 한 세 가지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어, 이 매일경제에서 단독으로 오늘 사월 십일일 어, 세 시 사십 분경에 낸 기사입니다. 아, 어제죠. 예, 어제 낸 기사인데요. 어, 씨젠의 씨에프오가 코스피 이전 상장을 적극 검토하겠다라는 의견을 좀 냈습니다. 김정용 씨젠의 씨에프오신데 어, 코스피 이전 상장에 사실은 많은 주주분들이 원하셨던 부분이죠. 워낙 공매도에 대한 이슈 때문에 코스닥의 상위 뭐 다섯 번째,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씨젠이고, 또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해서 엄청나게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주가로 충분히 반영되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만약에 코스피로 간다면 충분히 더 이 회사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명확하게 또 씨에프오죠. 어, 코스피 이전 상장을 검토하겠다라는 이 기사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더욱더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어떤 기사로 미디어를 통해서 이슈가 빵 나와서 그거 슈팅 한번 나오고가 아니라 이 씨젠이라는 종목 자체가 어, 확실히 좀 시장에서 더 신뢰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 되어버리는, 어, 저는 좀 그런 하나의 시발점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언급한 내용인데요. 어, 오늘 열두 시 삼십이 분경에 이게 뭐 단독으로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속보로 나온 건 아니지만 자가진단 키트가 외국에선 일상화기 때문에, 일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죠. 뭐 사월, 어, 지난달 사월 팔일이었나요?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후에 오, 오세훈 시장이 예, 당선이 되고 나서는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언급을 몇 차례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구독자분들께 이러이러한 이슈들이 있다라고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요. 뭐 요런 지금 이슈가 음, 상당히 좀, 어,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어, 반영을 좀 하는 거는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뭐 정부 차원에서 뭐 서울시에 국한되어 있는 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요런 부분들이 다시금 이제 진단키트 종목들을 좀 활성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영향을 좀 주지 않느냐 좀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게 오세훈 시장의 언급 때문은 아니지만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오늘 상당히 좀 강하게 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휴마시스가 아, 하루 강하게 장대 양봉 만들고 나서 삼 일 정도 조정받고 다시 이십칠 점 공팔 퍼센트까지 거의 상한가를 찍으면서 마감하는 좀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한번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대한, 어, 혹은 코로나 이슈 관련주들에 대한, 음, 집중을 할 만한 필요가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니겠냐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물론 뭐 그런 그 제 판단에 있어서 이 오세훈 시장의 언급이, 어, 아주 일부분이지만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다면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씨젠에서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정말 그 변이 진단 키트잖아요. 워낙 어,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음, 이 알펙스 요 제품, 음, 알플렉스죠. 아, 올플렉스 요 제품이 어, 결국에는 이제 식약처의 수출허가를 획득을 했습니다. 어, 요 부분도 어, 지속적으로 관심을 좀 가질 수 있는 어, 재료 중에 하나가 아니겠냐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플렉스 이 제품이 뭐 예전부터도 이미 언급된 바가 있고 많은 분들께서 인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서 얼마나 주주들의 반향을 일으켜서 수급이 쏠리느냐에 대해서는 뭐 갑론을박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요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시장을 통해서 나오고, 이에 앞서서 주주총회를 통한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 그런 부분들도 계속 어, 나오고 있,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씨젠이 확실하게 좀 바닥을 다지고 소위 말하는 추세 전환을 한 상태에서 어, 지속적으로 좀 시세를 이어가느냐 마느냐에 대한 그런 기로에 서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아, 어쨌든 워낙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하셨던 게 우리 씨젠 주주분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그 어떤 종목들보다도 씨젠에 대해서 언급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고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어, 제가 씨젠 보기 전에 잠깐만 업종 차트 좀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코스닥이 드디어 어, 천 포인트 찍은 모습입니다. 제가 어, 천 포인트에 코스피 삼천이백 포인트를 향해서 달려갈 것이다 라는 언급을 드렸었고, 이천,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 동안의 이 조정 구간에서 그 다음 탈피할 때의 모습을 에, 커플링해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런 흐름으로 지금 이어가고 있고요. 만약에 천 포인트를 돌파한다면 코스닥 먼저, 그렇다라고 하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얼마나 들어와서 이게 올린, 올라간 건지, 이를테면 이런 거죠. 개인들은 많이 사서 올렸는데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적으로 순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렇다라고 하면 얼마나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상승인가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를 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만에 하나 이 상승이 어, 기관은 물론 연기금이 순매도로 좀 일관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주식 비중을 아무리 뭐 확대한다고 손치더라도 일, 이 퍼센트 정도 상관이기 때문에요. 기관은 마이너스로 계속 가지만 외국인이 직접적으로 들어와서 이걸 올려준다라고 하면 좀 그 어떤 그 신뢰도는 좀 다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코스닥을 봤을 때, 어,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코스닥의 순매수가 외국인이 삼백구십오억 순매수했고요. 기관이 십팔억 순매수했거든요. 기관의 순매수 십팔억에서 기관, 연기금이 이백삼십억 가까이 순매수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의 대응일 수도 있고요. 워낙 주가에 대한 우리 주주분들이나 혹은 개인 투자자들의 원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이제 기금이 무조건적으로 매도할 수는 없다라는 뭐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나온 여러 가지 기사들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오늘 이 코스닥에서의 천 포인트를 돌파하게 한 정말 그 일 등 공신은 외국인이죠.
음, 그런 상황이고, 그런 이 코스닥에 지금 현재 상장되어 있는 씨젠, 음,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우선은 제가 십육만 육천 원 정도 이 라인을 앞서서 지지가 됐었고 두 번이나 지지됐다가 여기가 갭으로 깨지니까 쭉 밀렸었던 이 라인을 과연 돌파할 수 있느냐가 첫 번째 관전 포인트다라고 했는데, 도지 만들고 나서 도지라는 것이 이제 십자가인데요. 십자가형에는 결국에는 매도세와 매수세가 이퀄이라는 겁니다. 그 힘이. 그런데 결국에 오늘은 양봉을 좀 세워주면서 매수세가 더 강하게 올라가는, 어, 그 정도로 추세를 좀 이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어, 상황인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십칠만 원 정도 가까이 넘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만약에 뭐 제 기준으로는 요 정도 구간에서 뭐 조금 더 올리면 백이십이 평선 터치하는 정도 수준까지 반등이 나온다면 이제 여기서, 어, 일 단계 돌파해주고 뭐 이런 흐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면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고 치면 결국엔 백이십 평선 돌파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좀 밀릴 수는 있겠죠. 물량들이라든지 매물들이라든지. 왜냐면 이 구간대에서 지금 갭으로 밀려놓고 나서 쭉 여기를 제대로 돌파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이 지금 여기 이 갭 이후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개인들이 막 던지고 하면서 얘가 흔들흔들 하다가 그냥 밀릴 건지, 뭐 제 생각에 솔직히 말해서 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십이만 원대 돌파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서서 이렇게 돌파 시도했다가 밀린 이 라인을 통과해주면 그 다음에는 갭이에요. 이 갭매우로 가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기엔요. 해서 이제 그런 흐름을 좀 가져갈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이런 시기일수록 조금 더 마음을 굳게 먹고 오히려 어 소위 말하는 좀 존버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 않지 않겠냐 생각이 좀 됩니다. 음, 그래서 각각 가진 평단이라든지 지금 얼마에 사셔서 얼마에 매도하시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수준으로 들고 가느냐는 개개인의 판단에 맡겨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물론 그게 제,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듣고서 어, 판단을 백 퍼센트 하실 거라고 생각은 당연히 안 합니다만, 우선은 이 백이십 평선 돌파 시도를 할 것 같고요. 어, 그렇다라고 했을 땐 좀 눌리더라도 한 십육만 원 요 정도 라인을 지켜준다면 다시금 계속적인 돌파 시도를 할 거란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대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하려 가지, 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의사결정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과연 할 것인가. 근데 오늘 순매수를 보면 어, 기관이 사고 또 외국인이 팔았어요. 기관이 한 이십육억 정도 순매수를 하고 개인이 뭐 사억 정도, 외국인은 마이너스 이십삼억 이렇게 순매수를 했는데, 우선은 이 저는 매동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만약에 외국인이 코스닥에 외국인과 기관이 샀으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순매수해주고 개인만 팔았는데 그 금액이 좀 컸다라고 하면 조금 더 좋겠지만 오늘 외국인은 조금 순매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디테일한 것들 기민하게 좀 판단하시면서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장중에 프로그램 매수를 통해서 누군가 주체가 사고 있다라는 건 어쨌든 외국인과 기관 중에 한 주체는 순매수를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런 것도 감안하셔가지고 장중에 어떤 식으로 가는지, 그리고 조금 눌리더라도 이 추세 자체가 지금 흘러가는 방향성이 상승으로 좀 돌렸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한 십칠만 원 후반대를 돌파해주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는 어, 저는 매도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한번 이십만 원 돌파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는 게 좀 현명한 판단이 아니겠냐 좀 생각이 됩니다. 어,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움직임 자체는 흐름 자체가 지금 뭐 계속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흔들흔들 할 수는 있겠죠. 이 십팔만 원대에서. 그런데 음, 지금 이 상태에서 완전 바닥 잡고 올라오는데 어, 잠깐 올라왔다고 해서 이거를 이렇게 털어버리기에는 조금 저는 아쉬운 면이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그렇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음, 음, 뭐랄까요, 좀 조심스럽게 에, 좀 접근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고 움직임을 시작했을 때 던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그래서 이 상승 추세 좀 끝까지는 한번 가보는 게 좋지 않냐 좀 생각이 됩니다. 뭐 하루 이틀 정도 음봉 나오더라도 다시 충분히 좀 상승할 수 있는 많은 재료들이 지금 산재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던지는 것보다는 조금은 지켜보면서 이 흐름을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는 그런 판단을 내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다만 다른 종목들의 어, 자금 매수하고자 하는 분들, 자금이 좀 부족한 분들은 비중 좀 줄이면서 이럴 때 조금 조금씩 줄이면서 음, 뭐 그 자금을 가지고 운용하셔도 되고요. 각자의 판단에 맡기시겠습니다만, 씨젠을 오랫동안 들고 계셔서 이 끝까지 보신 분들은 여기쯤에 사셔가지고 돌파할 줄 알고 사셨다가 완전히 여기까지 가셨던 분들이라면 이 끝을 보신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차라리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반등이 나올 때 그때 좀 이렇게 비중 줄이는 것도 나쁜 전략은 아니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뭐 그냥 가져가는 것도 있고 매도하는 것도 있고 많은 전략이 있지만 어, 만약에 제 입장에서 생각했다면 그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음, 다만 여기서 만약에 이 십팔만 원이라는 라인을 이틀 삼 일 안으로 돌파를 못한다, 조정 구간에 계속 들어가서 또 질질 시간을 끌 것 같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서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라면 조금은 정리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지금 당장은 뭐 사 일 연속 양봉이 나오는 상태에서 우선은 어, 더 올라가면 팔아야지라는 생각들보다는 한번 지켜보자라고 하는 조금 마음 편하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생각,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좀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가지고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씨젠이라는 종목이 그래도 이 코스피 상장을 논할 정도의 수준이 점점 되고 있고, 뭐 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자리는 사실 이 자리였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이 십칠만 칠천 원 이 자리였었는데 여기까지 거의 왔습니다. 이제 예. 예전에 제가 주봉상으로 말했던 어, 이 자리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했던 자리까지 왔어요. 반면, 반대로 여기를 돌파해 준다면 이제 여기는 강력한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이제 뭐 제휴 컨텐츠라고 해서 유안타증권하고 제휴를 해서 어, 음, 이 유안타증권에 개설을 하실 때에 이 제휴 컨텐츠 등록이 좀 가능하게 음, 제휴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판단, 음, 투자하시는데 판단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면 조금 뭐 번거로우실 수도 있겠지만 후원해 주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스마트 앱에서 어, 유안타증권 개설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따로 뭐 돈이 들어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유안타증권 개설 후에 이 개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좌이체 정보 등록해 주셔가지고 제휴 컨텐츠 등록하시고 쩐대리 검색해 주시면 어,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등록해 주시면 되고요. 추후에 이제 요 등록하신 부분 분들에 한해서는 어, 유안타증권하고 조인을 해서 현재 그 에이치티에스 전용 화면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게 근시일 내에 좀 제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또 제공이 된다고 하면 제가 언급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찌됐건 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음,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겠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등록하셔가지고 유안타증권으로 이렇게 매매도 한번 해보시는 좀 그런 음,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굉장히 좀 재밌었던 어, 시장이었습니다. 코스닥도 천 포인트 돌파해버리고 했기 때문에 어, 과연 이 강한 시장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한번 지켜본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좀 풍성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